안녕하세요. 있는 그대로 말하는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저는 지금 양평 창대리에 나와 있습니다. 자, 금요일 소개해드릴 매물은 양평역 그리고 양평 시내권에 앞쪽으로 보시면 확 트인 조망권과 앞쪽에 이제 보이시는데 확 트인 조망권과 그리고 잘 관리된 실거주로 인해 잘 가꿔진 정원을 가진, 자, 무엇보다 중요한 가격까지 착한 갖출 거는 다 갖춘 전원주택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정원부터 해서 디딤석 올라오는 계단 그리고 주차 박스까지 해서 모든 걸 갖춘 전원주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옆쪽으로는 얕은 야산까지 가지고 있는 천혜의 환경을 가진 전원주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희 주택 정원에서 보는 바깥쪽 view는 끝내준다, 끝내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앞쪽으로 나가서 입지 조건 보고 올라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입지를 보시면 주도로가 200m, 그리고 양평역이라든지 양평 시내가 차량 6분 거리에 양평 생활권의 전원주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특히 이쪽 앞쪽으로 조망권이 확 트였는데, 우리 주택에서 봤을 때 확 트여 있는데 아래쪽은 농지다, 절대 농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1.2km 정도 앞쪽에 가시면 내년 초에 입주가 되는 아파트, 신축 아파트까지 짓고 있어서 앞으로 더더욱 좋아질 지역 내 전원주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보시면은 주차 박스, 앞쪽으로 주차 박스까지 오버헤드 도어로 자동으로 해서 시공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앞쪽으로 보시면 대문으로 해서 지금 현재 보시면요, 올라가는 길까지 조경 굉장히 굉장히 잘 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이쪽으로 안 들어가고 지금 현재 차량 저쪽 벙커 주차장에 대시고 들어 올라오셔도 되고, 그렇지 않으시면 지금 현재 보시면은 이쪽에 차량 주차장까지 또다시 시공해 놓으셨다. 지금 현재 보시면 땅이 원체 넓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해서 올려 놓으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조경석들 하나하나까지 예쁘게 잘 관리된 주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쪽으로 올라가지 않고 이쪽 앞쪽으로 해서 넓은 공간으로 해서 주차 박스로 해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냥 보시면은 이 잘 관리된 앞쪽에 보시는 정원, 그리고 우리 주택 땅값만 해도 거의 주택값에 나온다. 그렇지만 지금 앞쪽에 보이시는 주택은 거의 골조값도 안 되는 가격에 내놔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매물 총 275평, 도로지분 30평 포함이고요. 자, 건평이 36.4평, 중요한 매매가가 5억 8천만 원에 나온 특급 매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이 정도 땅에 골조값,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소나무라든지 각종 유실수들, 나무들 심어져 있는데요. 이 정도만 해도 그냥 매매가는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현재 매도인께서 급매로 내놓으셨기 때문에 이 정도 가격에 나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보시면 잔디 상태라든지 디딤석 하나하나 올라오는 길, 모든 게 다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앞쪽에 지금 보시면 정자까지 해서 완벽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주택 2015년 4월 준공의 목조구조로, 자, 여기는 양평 시내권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상수도, 그리고 오수관로 직관, 그리고 기름보일러 사용 중에 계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데크 상태 같은 경우도 완벽하다, 손댈 거 하나 없다. 보시면은 정원이라든지 손댈 거 하나 없는 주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앞쪽으로 지금 현재 정자, 그리고 야외 수전, 그리고 그 앞으로 해가지고 넓은 텃밭 공간도 만들어 놓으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텃밭 공간 옆으로는 작은 야산이 받치고 있기 때문에 천혜의 환경을 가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현재 앞쪽으로 강아지들 있는데 뒤쪽으로가 별채 공간이 있는데요. 집하고는 붙어 있다. 이 공간은 대장의 공간으로 지금 현재 작업실 용도로 사용 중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택 들어가기 전에 우리 집 정원 공간 잘 관리된 묘목들, 나무들, 소나무들 한 번 더 보고 주택 안쪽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우리 주택 지금 현재 1층에 방 3개, 욕실 2개, 그리고 2층으로 지금 현재 보시면은요, 2층에는 다락 형태로 해서 방 하나랑 그리고 작은 거실 공간 마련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지금 현재 데크 상태도 굉장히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현재 앞쪽으로 보시면은, 자, 우리 집에서 한번 보는 view는 끝내준다. 그리고 이쪽 앞쪽으로 아파트들 작은 지금 현재 야산 보이시는데, 그리고 저 앞쪽으로 골프 연습장 하나 보이실 건데요. 직선거리로 해서 한 800m 전방에 남한강 산책로까지 있는 최고의 입지를 자랑하는 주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서 우리 주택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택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전실 공간 굉장히 굉장히 넓다 넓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현재 보시면 신발장 같은 경우도 원목으로 해서 4칸 시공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안쪽에 이제 들어오기 전부터 전실부터 봤는데 굉장히 굉장히 관리 상태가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앞쪽으로 거실 공간. 자, 우리 집이 남서향인데요. 지금 현재 채광은 끝내준다. 앞쪽으로 지금 현재 데크 나가는 부분까지, 그리고 집에서 보는 산세 view까지, 그리고 정원 view까지도 끝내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위쪽으로는 지금 현재 채광창, 옆쪽으로도 액자창 해가지고 채광창까지. 야, 관리 상태 굉장히 좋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운치를 더하는 우리 집 벽난로까지 굉장히 깔끔하게 정리정돈 잘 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뒤쪽으로 보시면 지금 현재 주방 공간인데요. 지금 현재 앞쪽에 굉장히 넓게 주방 공간 시공돼 있다. 자, 주부를 위한 공간 굉장히 넓다 넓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옆쪽으로 아까 강아지들 앞쪽에 있었는데요. 공간, 대장의 공간, 자, 작업실 공간. 이쪽은 지금 현재 보시면 게스트룸이라든지 실링팬도 달려있는데 게스트룸이라든지 작업실 공간, 그렇지 않으면 방으로 사용하셔도 된다. 그렇지 않으면 다용도 공간까지 굉장히 관리 상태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주방 공간 굉장히 넓고 깔끔하다 깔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쪽에 수전까지 해서 굉장히 넓게 넓게 주부를 위한 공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앞쪽으로 문을 여시면 자, 세탁실 다용도 공간인데 굉장히 이 공간 같은 경우도 넓게 넓게 빼 놓으셨다. 자, 주부님들 오시면 굉장히 굉장히 넓으니까 좋아할 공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옆쪽으로 공용 화장실인데요. 화장실 같은데 지금 현재 보시면은 이쪽 공간 같은 화장실 같은 경우도 굉장히 넓지만 지금 보시면은 타일 하나하나부터 해가지고 실거주해서 깔끔하다, 깨끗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자, 1층에 방 공간인데요. 지금 현재 보시면은 안방 공간. 자, 1층에 안방 공간 굉장히 넓게 넓게 시공되어 있다. 그리고 우리 집 안방에서 보는 바깥 view, 산세 view라든지 정원 view. 우리 집 정원이 원체 깔끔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요. 굉장히 예쁘다, 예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안방 욕실 공간. 욕실 공간 같은 경우도 지금 현재 보시면은 굉장히 넓다. 안방 욕실 같은 경우도 굉장히 넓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옆으로 자, 작은 방 하나의 공간, 작은 방 하나의 공간.
이렇게 보시면 옆쪽으로 채광창까지. 제가 아까 서두에 잘못 말씀드렸는데 1층에 방 2개, 그리고 저 앞쪽으로 작업실 공간 하나, 그리고 올라가시면 다락방보다 약간 더 층고가 높은 방 하나가 이렇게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2층으로 올라오시면 자, 지금 보시면은 방 하나의 공간, 방 하나의 공간. 자, 끝쪽에서는 성인이 올라와도 괜찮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위쪽으로는 자, 저녁에 별을 볼 수 있는 채광창까지 있는 방 하나의 공간. 그리고 그 옆으로 돌아오시면 2층에서 공간, 자, 2층 응접실 공간까지 마련되어 있다. 우리 집 상태 지금 현재 보시면은 굉장히 정원만 봐도 깔끔하겠다 했는데 안쪽으로 들어오면 더 깔끔하고 예쁘다. 관리 상태 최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매물 총 275평, 도로지분 30평 포함이고요. 자, 건평 36.4평, 중요한 매매가가 5억 8천만 원에 나온 양평 시내권, 양평 역세권에 전원주택 원하시는 분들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감사합니다.